현대백 입점 협력사 매니저에 100만원씩 정지선의 파격 75억 원 지원. 정지선 회장 협력사 매장 매니저 상황 심각. 현대백화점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는 백화점 입점 매장 관리 매니저에게 100만원씩을 지급한다. 또 면세점 1.4 판매사원과 협력사 설치 기사 등을 위한 지원책을 마련해 4,600명에게 총 75억 원에 지원할 예정이다. 현대백화점은 코로나19 여파로 어려움을 겪는 협력사 직원을 위해 이 같은 내용의 코로나19 극복 지원금을 마련했다고 15일 밝혔다.
문 대통령, 대구, 경북 일부 재난특별지역 선포. 문재인 대통령, 청와대 사진기자단. 문재인 대통령이 15일 대구와 경북 경산, 청도, 봉화 지역의 특별재난지역 선포를 재가했다. 특별재난지역은 재난 및 안전관리기본법 시행령 제69조에 의거 대통령으로 정하는 재난의 발생으로 인해 국가의 안녕 및 사회질서의 유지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거나 그 재난으로 인한 피해를 효과적으로 수습 및 복구하기 위해 특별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지역에 선포된다.
자가 격리 끝. 손흥민 16일 훈련 복귀한다. 영국 보도 나와 4월 중 복귀도 가능할 것으로 전망. 프리미어리그는 코로나19로 몸살. 손흥민 로이터 연합뉴스. 코로나19 확산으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가 중단된 가운데 오른팔 골절로 수술을 받은 손흥민이 자가 격리를 마치고 훈련에 복귀한다. 영국는 14일 서울에서 돌아온 뒤 2주간 자가 격리를 취했던 손흥민이 16일 토트넘 훈련장에 돌아온다고 보도했다.
MC 경연대회라면 1등 미스터트롯 김성주에 쏟아지는 호평. Posted 2020만 315 1435. MC 경연대회가 있다면 단연 1등이다. 방송인 김성주를 향한 호평과 극찬이 쏟아지고 있다. 지난 14일 최종 우승자를 발표하며 성황리에 막을 내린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의 진행을 맡은 김성주가 자칫 방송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에도 유연하게 시청자를 납득시키며 프로그램이 성공리에 종영할 수 있게 했다.
코로나19 확진자 접촉 논란 트럼프 검사 결과 음성. 백악관은 이날 션 콜리 대통령 주치의 성명을 인용해 대통령은 13일 바이러스 검사를 받았고 14일 저녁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발표했다고 CNN 등 미국 현지 언론이 보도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주 자이르 보우소나루 브라질 대통령 일행을 미국 플로리다주 마러라고 별장에서 해동했다. 이후 이 자리 참석자 중 코로나 확진자가 나와 트럼프 대통령도 검사 필요성이 제기돼 왔다.
6개월 내 코로나19 치료제 나온다며 유럽 제약강국 속도는 셀트리온 2 6개월 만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치료제를 내놓겠다고 선언하면서 제약, 바이오 업계로부터 비상한 관심을 받고 있다. 개발 시기를 더 앞당길 수 없는지 문의에서 통상 18개월가량 소요되는 치료제 개발 기간을 3분의 1로 단축할 수 있는 비법이 무엇인지까지 다양한 질문들이 셀트리온 그룹에 쇄도한 것으로 전해졌다. 백신 명가 GC녹십자 역시 코로나19 치료제 및 백신 개발에 뛰어들자 국내 상황을 넘어 미국, 유럽 등 해외 전통적인 제약강국에선 치료제, 백신 연구가 어느 단계까지 도달했는지에 대한 궁금증도 커지고 있다.
동상이몽2 이윤지 둘째 출산 때 라니도 동반할 계획. 동상이몽 시즌2 너는 내 운명에서는 임산부로 변신한 이윤지 남편 정한울의 모습이 공개된다. 16일 방송되는 SBS 동상이몽 시즌2 너는 내 운명에서 정한울은 만삭인 아내 이윤지를 좀 더 깊게 이해하기 위해 임산부 체험복을 착용했다. 정한울은 착용 5분 만에 상복부가 눌려 숨쉬기 힘들다. 위까지 눌려 배가 안 고프다는 등 고충을 토로하기 시작했다.
부럽지, 최송현, 붉어진 눈시울 포착, 이지안의 속마음 고백. 부럽지, 최송현, 붉어진 눈시울 포착, 이지안의 속마음 고백. 부러우면 지는 거다. 최송현이 영혼의 반쪽, 남자친구 이지안도 몰랐던 혼자만의 이야기를 고백하며 울컥해 눈시울을 붉힌 모습이 포착됐다. 오는 16일 방송되는 MBC 예능 프로그램 부러우면 지는 거다에서는 운명 커플 최송현 이지안의 제주도 데이트 현장이 공개된다. 부러우면 지는 거다는 실제 연예인 커플들의 리얼한 러브 스토리와 일상을 담으며 연애와 사랑, 결혼에 대한 생각과 과정을 담는다.
공짜폰 된 갤럭시S10 5G 신도림 성지 가보니 코로나19에 손님 줄자 불법도 조금 더 극성. 지난해 상반기 출시된 삼성전자 스마트폰 갤럭시S10 5G가 1년 만에 사실상 공짜폰이 됐다. 작년 모델이긴 하지만 5G를 채택한 프리미엄폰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라 가성비를 중시하는 사용자들에게는 도리어 최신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S20보다 더 입소문을 타고 있다. KT가 이동통신 3사 중 가장 먼저 갤럭시 S10 5G 출고가를 기존 124만 8,500원에서 99만 8,800원으로 내린 직후인 지난 12일 공짜폰 성지라 불리는 서울 신도림 테크노마트 상가를 찾았다.
NBA 선수 감염 1호, 루디 고베르, 6억 원 기부. 미국 프로농구 육탁제재의 프랑스 출신 센터 루디 고베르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조속한 극복을 기원하며 거액을 기부했다.
유타 재즈 사무국은 15일 고베르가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50만 달러를 기부했다면서 기부액 중 20만 달러는 NBA 시즌 중단으로 인해 수입이 사라진 유타 홈구장의 파트타임 근로자들을 위해 쓰인다. 20만 달러는 유타와 오클라호마 시티의 코로나19 확진자 및 가족들에게, 나머지 10만 달러는 고베르의 조국인 프랑스의 건강 관련 단체에 각각 기부할 것이라고 밝혔다.
차단이 부추긴 세계 증시 대폭락 국제 연대로 금융위기 막아야. 주말임에도 한산한 로마 시내 포폴로 광장 전경 2020.3.
MLB 올스톱에도 김광현, 추신수 캠프 잔류, 류현진은 팀 상황 주시, 메이저리그가 올스톱 상태다. 코로나19의 미국 내 확산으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비상사태를 선포했고 메이저리그 사무국은 시범경기 취소 및 시즌 개막 연기를 결정했다. 각 팀들의 스프링 캠프도 하나둘씩 문을 닫고 있는 상황이다.
이라크 군기지에 로켓포 공격 미군 3명 부상. 이라크 바그다드 북쪽에 있는 타지 군기지에 14일 카추샤 로켓포가 떨어져 최소 미군 3명과 이라크 군인 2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워싱턴 포스트 등이 보도했다. 이 기지에는 이슬람 국가 격퇴전을 위해 이라크 군경을 훈련하는 미군 등 국제동맹군이 주둔한다. 보도에 따르면 이날 오전 11시께 이라크 바그다드에서 북쪽으로 약 20km 거리에 있는 타지 군기지에 카추샤 로켓포 30여 발이 떨어졌다고 이라크군 당국이 밝혔다.
부산 우한 코로나 첫 사망자 발생 확진자 100명 도달, 경북 청도수원 95번 환자 숨져. 부산 첫 사망자 전국서 73번째. 지난달 26일 부산 동래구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보건소 관계자가 코로나19 의심 환자가 잠시 없는 사이 창밖을 바라보며 두 손을 모으고 있다. 연합뉴스. 부산 지역 우한 코로나 확진자가 100명이 됐다. 부산시는 지난 밤새 2명의 환자가 추가로 발생, 지역 확진자 수가 100명을 기록했다고 15일 밝혔다.
김종인 더 이상 공천 예비 않겠다. 김선대 위원장 불시 되살아나나 미래통합당의 4.15 총선 선거대책위원장 인선이 막바지 난항을 겪고 있다. 당초 김종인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상임선대위원장으로 유력하게 거론됐으나 김형오 전 공천관리위원장 사퇴 문제가 불거지면서 통합당 일각에서 김종인 불가론도 고개를 들고 있다. 그러나 통합당 안에서는 수도권 중도층 표심 공략을 위해서는 김 전 대표의 마땅한 대안이 없다는 의견도 만만치 않다.
에픽스토어의 wishlist 추가, 금주 무료 게임은 어드벤처 3종, 에픽게임즈 코리아는 에픽게임즈 스토어에 wishlist 기능이 추가됐다고 13일 밝혔다. 또한 아노다인 리턴 투 더스트, 어쇼트 하이크, 무타지옹 등 어드벤처 게임 3종이 이번 주 무료 게임으로 선정됐다. 에픽게임즈 스토어 이용자들은 이제 웹페이지 또는 에픽게임즈 런처에서 관심 있는 게임 페이지로 이동, 게임 페이지에 있는 하트 아이콘을 클릭해 해당 게임을 wishlist에 등록할 수 있다.
시진핑, 코로나 전세 역전 한국, 이탈리아, 이란의 위로 전문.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가 심각한 국가의 정상들을 위로하며 글로벌 리더십 과시에 나섰다. 당초 시 주석은 중국에서 코로나19가 발생, 확산하며 책임론에 시달렸지만 현재 중국이 종식 수순을 밟고 오히려 다른 나라들이 비상에 걸리면서 전세가 역전됐다. 15일 인민일보 등에 따르면 시 주석은 코로나19 확산 피해가 심각한 국가들인 한국, 이탈리아, 이란 정상의 위로 전문을 보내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밝혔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76명, 23일 만에 100명 아래로 중앙방역대책본부 15일 0시 기준. 5일 오전 대구시 중구 계명대학교 대구동산병원에서 코로나19 의료진이 확진자 병동으로 들어가며 동료를 향해 손을 흔들고 있다. 연합뉴스 15일 국내 코로나19 환자가 전날보다 76명 늘어 누적 환자 수가 8,162명으로 집계됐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23일 만에 두 자릿수로 76명 늘어 8,162명. 질병관리본부 중앙방역대책본부는 15일 오전 0시 기준 코로나19 확진자가 8,162명이라고 밝혔다. 전날 오전 0시 대비 76명이 추가됐다. 하루 사이 증가한 확진자 수가 100명 이하로 떨어진 것은 23일 만이다.
국가 비상사태 선포, 스페인서 총리 부인까지 코로나 확진, 유럽 국가 중 이탈리아에 이어 확진자와 사망자가 가장 많이 발생한 스페인에서 페드로 산체스 총리의 부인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감염된 것으로 전해졌다. 14일 AFP통신에 따르면 스페인 총리실은 산체스 총리의 부인 마리아 베고나 고메스 페르난데스 여사가 이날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다. 총리실은 이들 부부가 스페인 정부의 이동 제한 방침을 준수해 현재 관저에 머물고 있으며 건강 상태는 괜찮다고 설명했다.
증거 부족에도 혐의 인정, 헌재 기소유예 취소. 수사기관이 증거 부족에도 불구하고 혐의를 인정해 기소유예한 사건들에 대해 헌법재판소가 처분을 취소했다. 헌법재판소는 절도 혐의로 기소유예 처분을 받은 A씨가 자의적인 검찰권 행사로 기본권이 침해됐다며 제기한 헌법소원 사건에서 재판관 전원일치 의견으로 처분을 취소했다고 15일 밝혔다.
쌀 20kg 주세요. 집밥 쪽 증가에 대용량 판매 늘어 집밥해 먹고 생필품 쟁이고 대용량 상품 인기에 창고형 할인점 활기. 코로나 발생 전보다 집밥, 홈쿠킹 검색량 5배 증가. 지난 4일 서울의 한 마트 쌀 판매대. 집에 있는 시간이 느니 쌀이 빨리 떨어지더라고요.
안철수 대구의료봉사 마치고 15일 상경 본격 총선 준비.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 뉴스 1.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로 잠시 의사로 돌아갔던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보름간의 대구 의료봉사를 마치고 정치 일선에 복귀한다. 14일 국민의당에 따르면 안 대표는 15일 상경해 본격적인 총선 대비에 나선다.
위중 코로나19 확진자 100명 육박, 중대본, 소아, 청소년은 없어. 코로나19 확진자 가운데 상태가 위중한 환자가 100명에 육박하고 있다. 곽진 중앙방역대책본부 역학조사 환자관리팀장은 14일 충북 오송질병관리본부에서 열린 브리핑에서 코로나19 확진자 중 현재 중증 단계 이상으로 분류된 환자는 92명이라고 밝혔다. 이 가운데 중증으로 분류되는 환자는 29명, 위중 단계는 63명이다.
근력 운동할 때 좋은 식물성 식품 7. 근육 형성을 위해 근력 운동을 하는 사람의 식단에 꼭 들어가는 것은 닭 가슴살 등 단백질이 풍부한 고기다. 단백질은 근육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하면서도 가장 좋은 영양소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고기를 전혀 못 먹거나 좋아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
콜 오브 듀티 워존 흥행 돌풍 하루 만에 600만 명 돌파. 인피니티 워드와 레이븐 소프트웨어가 개발하고 액티비전이 퍼블리싱하는 배틀로얄 게임 콜 오브 듀티 워존이 역대 배틀로얄 게임 중 가장 빠른 이용자 증가세를 기록하며 쾌조의 스타트를 끊었다. 12일 콜 오브 듀티 공식 트위터에 따르면 콜 오브 듀티 워존은 출시 하루 만에 600만 명의 이용자를 모았다. 이는 북미에서 인기를 끌었던 역대 배틀로얄 게임 중 가장 빠른 기록이다.
디아블로 3 20번째 시즌 금지된 기록 보관소 개시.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의 대표작 디아블로 3가 20번째 시즌의 방아쇠를 당겼다. 13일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는 디아블로 3의 신규 시즌인 금지된 기록 보관소를 도입했다. 20번째 시즌 적용과 함께 PC 플레이어들뿐만 아니라 플레이스테이션 4, 닌텐도 스위치, 엑스박스 원 등 콘솔 플레이어들까지 모두 새로운 콘텐츠를 즐길 수 있다.
녹색잎 채소 먹기는 주름과 싸우는 자연스러운 방법, 봄을 싱그럽게 막기 위한 건강음식 10가지가 발표됐다. 대표적인 것이 계란, 프룬, 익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그릭 요거트 등이다. 13일 한국식품 커뮤니케이션 포럼에 따르면 미국의 미디어유.